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아멘. 사도행전은 별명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선교행전이라고도 불립니다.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에 국한되어 있던 복음이 이스라엘 밖으로 뻗어나가는 선교의 역사가 시작된 책이 바로 사도행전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행전입니다. 복음이 세계로 향해서 뻗어나가게 만든 주체가 누구냐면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 예수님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지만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바로 선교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성령님을 기다렸고 오순절 성령 임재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 거리로 뛰어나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복음을 믿고 회심하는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사도행전 7장에서 스데반 집사가 성령 충만하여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네, 누가 옆에 서 있었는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8장 1절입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 장면이 영화의 한 장면이라면 이렇게 연출될 것 같습니다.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을 클로즈업해서 보여주던 카메라가 서서히 옆으로 움직이면서 줌아웃을 하다가 한 사람 앞에서 멈춰 섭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전신을 비추던 카메라가 줌을 당겨서 클로즈업을 하며 그 사람의 얼굴을 가득 담으며 끝이 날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8장부터 언급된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선봉에 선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바꾸면 행동하는 지식인입니다. 지식인들은 보통 엉덩이가 무거워서 말로 비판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막상 행동하는 것에는 게으른 사람이 많은데 사울은 달랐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이면서 히브리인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이라는 당대 석학의 수제자였는데 요즘으로 치면 하버드대 장학금을 받고 다니는 수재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헬라어와 히브리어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스데반이 죽는 것을 보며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이런 사울이 예루살렘 밖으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이기 위해 다메섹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9장 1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사울의 태도는 위협과 살기가 가득했습니다. 사울은 자신이 아주 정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들이는 것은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라는 확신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에 충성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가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심판하기 위해 앞장섰지만 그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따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신데 사울은 성령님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들의 열심으로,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께 순종하며 일을 합니다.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위협과 살기가 가득했습니다. 이것은 성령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로마서 12장 18절에 나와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최근에 새벽 설교 본문에 다윗의 스토리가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사울을 향해서도 또 압살롬을 향해서도 먼저 공격하지 않을 뿐 아니라 방어할 때도 적극적으로 싸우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공의와 주권의 모든 것을 맡기며 도망자가 될지라도 평화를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결국 다윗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방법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도록 그분의 주권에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사울은 지금 하나님이 하실 공의와 정의를 자신이 실현하기 위해 달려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로마서 12장 21절을 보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은 다윗과 같이 내가 조금 손해볼지라도 화목을 선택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주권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정의를 대신해서 실행하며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그리스도인들을 심판하고 위협하고 심지어 살기를 가지고 대적할 때에 예수님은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4절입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은 사울의 공격을 당하는 대상을 두고 어찌하여 나의 교회를 박해하느냐, 아니면 어찌하여 나의 백성을 박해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재산이나 예수님께 소속된 소유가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공격하고 예배를 공격하고 그리스도인을 공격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한 형제 자매를 미워하고 험담하고 분열하는 것은 예수님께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교회는 아닙니다. 우리 영아부도 건강한 영아부입니다. 그러나 완벽한 영아부는 아닙니다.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곳이기에 연약한 부분이 있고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하나 되게 하신 성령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기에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어주며 화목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아나니아에게 임한 성령님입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기도해 주라는 성령님의 음성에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눈이 멀었다는 소식을 들었다면 아나니아는 아마 그것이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고 하나님의 공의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사울의 눈을 뜰 수 있도록 가서 기도해 주라고 하는 성령님의 음성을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성령님이 아나니아에게도 가서 말씀하시고 또 사울에게도 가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니아에게 찾아간 성령님, 사울에게 찾아간 성령님이 다른 분이 아닙니다. 한 성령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화목을 이루는 분이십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을 찾아가자마자 형제 사울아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찾아가서 그동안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한 것을 사과하라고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선포하실 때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한 것입니다. 이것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아나니아와 사울이 성령님께 순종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해 선교의 큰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울을 부르셨습니다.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하셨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 두 가지 언어에 능통한 사울, 완전한 로마인이면서 어릴 때부터 율법에 정통한 히브리인이었던 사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직접 준비한 그릇은 하나님이 직접 부르셨습니다. 선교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일하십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거룩한 도구가 되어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복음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사울은 한 성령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가만히 일상생활을 하는데 성령님이 찾아오셨을까요? 아닙니다. 두 사람 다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기도할 때에 성령님이 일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복음을 전하기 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먼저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에 성령님이 임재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복음을 전할 때에 전도의 역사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도 행복축제를 앞두고 전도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복음의 열매를 내가 거두려 하면 부담이 됩니다. 성령님이 하시도록 맡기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이루시고 성령님이 일하시고 성령님이 열매를 맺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일입니다. 하지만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께서 나에게 품게 하신 VIP가 있다면 성령님께 나의 VIP를 맡겨드리며 기도하며 성령님의 일하심을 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자녀 축복 기도문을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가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도우시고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성령님이 일하시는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 되게 하신 성령님의 방법을 따르게 하시고 모든 사람과 화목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전도할 때에 복음이 꼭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전하게 하시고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